거기까지 풀었어 벌써? 채채는 몇 번? 21번에 몇 번?
3번이요.
정답. 22번에 5번.
5번이요.
성준이도 풀면서 들으세요. 23번에 우와.
4번이요.
24번에
3, 5번. 3, 5요.
우와. 이야. 25번에
Mike feels happy. 그리고
어, feels happy. 오케이. 그 다음.
You look wonderful.
이야. 야, 이제 그만해도 되겠다, 그치?
네.
이거 여기까지 82, 83까지만 하고 이제 그만합니다.
네.
오케이, 여기 뒤엔 조금 어려워.
네. 82, 84가 숙제인 거예요?
어, 숙제 한번 해주세요. 자, 숙제. 자, 복습노트 몇 번 써야 돼?
세 번이요.
세 번 쓰고 뭐 해야 됩니까?
세 번이고 암기.
암기해 오셔야 돼. 그 다음에 182쪽하고 그 다음에 183쪽 해석 쓰시고 그 다음에 풀이해 주시는 거야. 오케이?
네.
그 다음에 listening 같은 경우는 우리 지난번에 1과는 건너뛰자.
네.
그냥 2과의 dictation. 이게 무슨 색이야?
흰색.
흰색이고 너 혹시 그 바코드 사진 찍어놨어?
네.
찍어놨어?
예, 그거 근데 그거 안 찍고 카메라 갖다 대니까.
어. 아, 근데 그렇긴 한데 지금 초록색을 냈잖아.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보여주거든. 찍어놔야 돼. 지금 가서 찍으세요.
아니, 저 찍어놓은 거 하나 있긴 해요.
아, 찍어놓은 거 있어? 오케이.
아, 근데 그 찍어놓은 거 있긴 한데 찍어놓은 거에는 뭐가 안 뜨던데요.
어. 어. 어, 찍어놓은 걸로도 연결되는데.
아니, 한번 해볼게요.
한번 지금 한번 해봐. 데이터 없냐? 성준이 일단 안녕.